우리나라 음식은 밥과 반찬의 차림으로 삼국 시대에 형성되었다. 고려 시대에는 식재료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외국의 음식 문화가 도입되면서 반찬의 종류가 늘어났다. 조선 시대에는 음식의 상차림에도 신분에 따라 반찬의 종류와 수를 제한했고 식사 예절을 엄격히 규제하였다. 첩은 김치와 장류를 제외한 반찬의 수인데 이에 따라 상차림의 격이 높고 낮음이 정해졌다. 왕과 왕비는 12첩, 양반은 9첩 반상 차림을 먹었다. 현재 한국의 전통적인 한정식 상차림이라고 하는 형태는 조선시대의 것을 기준으로 말하는 것이다. 첩수와 무관하게 음식점에서 밥, 국 또는 찌개, 김치류, 젓갈류, 나물류, 전류 등 우리나라 전통 음식으로 차려지는 반상 차림을 말한다.